고쳤어요. 아마 훨씬 깔끔하게 들릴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まだ起きていたのか。
아직 일어나 있었나? 네, 안녕하세요.
はい。
네. 안 가르쳐줄 거야.
教官、俺、
나만 할 거야. 또 나처럼 이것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나만 할 거야. 교관, 저
ソフィーもリチャードも犠牲になんてしたくないです。
소피도 리처드도 희생시키고 싶지 않습니다.
二人とも救いたい。これはそんなに無理な願いなんでしょうか。
자, 두 사람 모두 구하고 싶습니다. 이건 아니요, 하드웨어 문제 아니었어요. 이건 그렇게나 어려운 이야기입니까?
誰かを救うために絶対に必要なのは相手を大切に思う気持ちだ。
자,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상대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다.
俺もそのことにもっと早く気づいていればカーツを救えたかもしれん。
아마 765프로님 들으시면, 장비로 들어보시면 훨씬 차이 많이 날 거예요, 어제보다. 나도 그걸 좀 더 빨리 눈치챘다면 카츠를 구할 수 있었을지도 몰라.
お前には俺のように後悔してほしくない。
자, 너에게는 나처럼 후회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 너는.
教官。
교관님.
アスベル、希望を捨ててはいけない。
아스벨, 희망을 버려서는 안 된다.
大丈夫だ。今の俺たちならきっとやれる。
아마 이제 제가 듣는 소리랑 매우 근접하게 나올 거예요, 소리가. 괜찮다. 지금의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誰一人欠けることなくここへ戻ってこよう。
자, 누구 하나 빠지지 않고 여기로 돌아오도록 하자.
はい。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포아손은 또 여기 있냐? <clears throat>
パスカル、何をやってるんだ？
파스칼, 뭐라고 있어?
うん、明日に備えてちょっとした工作をね。思いついたことがあってさ。
내일을 대비해서 잠깐 뭐 공작을 하고 있어. 뭘 만들고 있어. 자, 마침 떠오른 게 있어서 말이야.
ポアソン、ドライバー取って。
포아손, 드라이버를 줘봐.
明日はまた戦いなのですよね。あまり無理はなさらない方がいいと思いますが。
자, 내일은 또 싸움이 있죠. 그다지 무리하지 않는 편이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それはそうなんだけど、最後の戦いに悔いは残したくないしね。
자, 그건 그렇지만 마지 최후의 싸움에 그 후회를 남기고 싶진 않아서 말이야.
今晩は徹夜で仕方ないんじゃないかな。
ポアさん、次はレンチ取って。
자, 오늘 밤은 철야가 돼도 별 수 없지 않을까나? 포아손, 다음 렌치를 줘봐.
作業なら私が代わるわ。
작업이라면 내가 대신하겠어.
フーリエさん。
프리에씨.
お姉ちゃん。よ
언니.
フーリエ姉様。
프리에 언니.
かった、お姉ちゃん。私心配してたんだよ。
다행이야 언니. 나 걱정했어.
私のことなんてすっかり忘れていたんじゃないの？
나에 대한 건 완전히 잊고 있었던 거 아니야?
私たちがフォドラへ行くとき、助けに来てくれてありがとう。
자, 우리들이 포드라로 갈 때 도와줘서 참 고마워.
あの時、私すごく嬉しかったよ。それにお姉ちゃん、かっこよかった。
그때 나 정말 기뻤어. 그리고 언니가 참 멋져 보였어.
私を誰だと思っているの？
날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뭐야, 시몬이야?
うん、そうだよね。お姉ちゃんだもんね。
그랬지. 언니였지.
お姉ちゃんがいなくなったら、私。
언니가 없어졌다면 나 정말.
パスカル。
파스칼.
ま、そうね。あんたは私が見張ってないと、ちゃんとお風呂にも入らないしね。
뭐 그렇지. 넌 내가 보고 있지 않으면, 돌봐주지 않으면 제대로 목욕도 못하는 놈이었으니까.
やだな、お姉ちゃん。最近は3日おきくらいに入ってるってば。
야, 싫다 언니. 최근에 3일에 한 번 정도는 들어간다고.
3日おきって。
3일에 한 번이라니.
まったくこの子ったら、研究のこと以外はてんでダメなんだから。
정말 이 녀석은 연구 외에는 정말 안 된다니까.
ここは私とポアソンに任せて、パスカルはお風呂に入って、もう寝なさい。
자, 여기는 포아손에, 그러니까 나와 포아손에 맡기고, 자, 파스칼은 그 목욕탕에 들어가서 자도록 해.
いや、でも。
아마 보드를 바꿔서 뜨는 게 아닐 거예요. 하지만
今何時だと思ってるの？怒るわよ。
지금 몇 시라고 생각하는 거야? 화낼 거야? 으아!
大事な戦いに勝つためには、1にも2にも十分な休息。わかった？
자, 중요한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충분한 휴식. 알겠어?
わかった。言われた通りにする。
알았어. 말한 대로 할게.
ゆっくりとお休みください、パスカル姉様。は
자, 푹 쉬세요, 파스칼 언니.
さてと、それじゃ2人で作業を進めましょうか。
자, 그럼 둘이서 한번 작업을 시작해볼까?
ここはアンマルチア族の底力を見せつけるところね。頑張りましょう、ポアソン。
자, 여기는 암마르치아족의 저력을 보여줄 때야. 자, 힘내자, 포아손.
い。
그렇습니다.
明日の朝までにはちゃんとやっておくから、心配しないで寝なさい。
자, 내일 아침까지는 제대로 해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도록 하려무나.
うん。二人ともありがとう。
두 사람 다 고마워.
てなわけで、私は寝るね。アスベルも夜更かしはしない方がいいよ。
자, 그런 고로 나는 잘 테니까 아스벨도 밤은 새지 않는 편이 좋을 거야.
まあ、分かってるさ。
알고 있어. 그렇답니다. 765프로님 어떠세요? 아주 깔끔하죠? 아주 깔끔할 거야. 깔끔하다고 말해 빨리. 자, 이제 셰리아 만나러 가보자.
シェリア。
셰리아.
バリーさん、こんな夜更け にどうしたんですか？
아니, 바리씨가 설마 셰리아한테 고백하는 건가? 바리씨, 이런 밤중에 무슨 일이세요?
シェリア、明日どうしても行くのか？
셰리아, 내일 어떻게도 해도 갈 거야?
ええ、もちろん。引き止めようとしているなら無駄ですよ、バリーさん。
자, 물론이에요. 막으려고 한다면 막으려고 해도 소용없어요, 바리씨.
俺はこの戦いが終わったらシェリアに頼みたいことがあるんだ。
나는 이 싸움이 끝나면 셰리아에게 부탁하고 싶은 일이 있어.
私に？ <laughs> 何かしら。
저에게? 뭐죠?
それは
그러니까 그건
はっきり言ったらどうなんですか、バリーさん。
확실히 말하는 게 어떻습니까, 바리씨? 저랑 사귀기로 했다고요.
レイモン様。
레이몬 씨.
はっきりって何の話ですか？
확실히라니요? 무슨 말이죠?
シェリアさん、私はあなたにひどい仕打ちをしたこと、とても恥じております。
자, 셰리아 씨, 저는 당신에게 심한 짓을 한 것을 매우 부끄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それは済んだことです。もういいんですよ。
자, 그건 이미 끝난 일이에요. 이제 괜찮아요.
いいえ、よくありません。 あなたの寛大な優しい心に報いるにはどうすればいい か、あれからずっと考えていました。
아니요, 좋지 않습니다. 당신의 관대하고 상냥한 마음을 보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때부터 계속 생각해왔습니다.
シェリアさん、この戦いが終わったら ストラタへ来ていただけ ませんか。
시리아 씨, 이 싸움이 끝나면 스트라타에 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바리씨와 저 결혼합니다. 주례 좀 봐주세요. 아니, 사회 좀 봐주세요.
そこであなたと私にふさわしい豪邸を建てて暮らしましょう。
자, 거기서 당신과 저에게 어울리는 호화저택을 만들어서 살도록 하죠.
この間とは逆に、私が一生あなたという美しい天使の虜となりましょう。
자, 저번과는 달리 반대로 제가 평생 당신이라는 아름다운 천사의 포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え？
에이?
さあ、バリーさん、あなたの番です。
자, 바리씨, 당신 차례입니다.
何を言って。俺はそんなつもりでは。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난 그럴 생각이.
俺はそのシェリアにここの救護施設のリーダーになってくれと。
나는 셰리아에게 이곳의 구호사절단의 리더가 되라고.
俺も手伝う。だから頼む。
나도 도울게. 그러니까 부탁해.
ごめんなさい。
미안해요.
私、今回のことを通じて、どうしてもやりたいことが見つかったんです。
나 이번 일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 하고 싶은 일을 찾은 것 같아요.
だから、お二人のお願いは聞けません。
<laughs> 표정 봐.
本当にごめんなさい。
자, 그러니까 두 사람의 부탁은 들어줄 수 없어요. 정말로 미안해요.
それが何なのか聞くのは野暮ってもんか。
그게 무슨 말인지 묻는 것은 염치 없는 말이겠지.
バリーさん。
바리씨.
レイモン様、行きましょう。
자, 레이몬씨, 가죠. 우리들의 새로운 보금자리로.
明日は早いんだろ。早く戻った方がいい。
자, 내일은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 자, 빨리 돌아가는 편이 좋을 거야.
ありがとう、バリーさん。
고마워요, 바리씨. 패배자들.
シェリアのこと頼みましたよ、アスベル様。
자, 셰리아를 잘 부탁드립니다. 아스벨씨. 아스벨님.
アスベル？ずっと見てたの？
아스벨, 계속 보고 있었던 거야? 그런 거야.
セリアが天使ね。
셰리아가 천사인가?
もう、からかわないで。
아, 놀리지 말라고.
<laughs> ごめんごめん。
미안, 미안.
ところで、お前のやりたいことって何か聞いてもいいか？
자, 그런데 네가 하고 싶은 일이라는 건 정확히 뭔지 한번 물어봐도 될까?
もし俺で力になれることなら協力したい。
혹시 내가 나로 힘이 될 수 있는 일이라면 협력하고 싶어.
アスベル。
아스벨.
そういうアスベルは、今回の一件が落ち着いたらどうしたいとか考えてるの？
그럼 아스벨은 이번 사건이 끝나면 어떻게 할까 생각하고 있어?
自分にできるやり方でラントの発展に尽くせたらと思ってる。
자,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란트의 발전에 최선을 다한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
あとソフィーのことも。
그리고 소피에 대한 것도.
ソフィーの故郷はソフィーの暮らしていけるところではなかった。
자, 그 소피의 고향은 소피가 살 수 있을 만한 곳이 아니었어.
取り戻した記憶も悲しいものでしかなかった。
자, 되살린 기억도 슬픈 일밖에 없었어.
それで俺は思ったんだ。帰るところがないならここを帰る場所にすればいい。
자, 그래서 난 생각했어. 돌아갈 장소가 없다면 여기를 돌아올 장소로 만들면 된다고.
悲しい記憶は未来への希望で埋めてやればいいって。
자, 슬픈 기억은 미래를 향한 희망으로 묻으면 된다고.
そういえば、昔も言ってたわよね。
자, 채우면 된다고. 아무튼 뭐. 자, 그러고 보니 예전에도 그런 말을 했었지.
ダメなら俺が一生面倒見るって。
자, 안 되면 내가 스스로, 내가 평생 그 편의를 보살펴 준다고.
そういや、そんなことを言ったっけな。
아, 그런 말을 했었던가?
でも俺一人では到底無理な話だ。
자, 하지만 나 혼자서는 도무지 무리인 이야기야.
だから。
그러니까 나는
私は前にやった救護施設をまた再開したいと思っているの。
전에 했었던 구호시 사절을 다시 한번 재개하고 싶어.
また世界中を巡って困っている人の助けになりたいの。
자, 또다시 세계를 돌면서 곤란해하는 사람을 돕고 싶어. 가지마, 셰리야!
そうか。
그런가?
シェリア、お前はやっぱりみんなの天使なんだな。
셰리야. 셰리야, 역시 넌 모두의 천사구나.
アスベル。
아스벨.
お前がラントに戻ってきた時に恥ずかしくないよ。俺も頑張らないとな。
네가 란트에 돌아왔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나도 열심히 해야겠는걸.
ソフィーのこと、ちゃんと面倒見てなかったら承知しないわよ。
자, 소피에 대한 것 제대로 보살피지 않으면 각오해야 할 거야.
ああ。
그래.
さて、私はそろそろ帰って休むわ。
자, 그럼 난 슬슬 돌아가도록 할게.
じゃあ、また明日。
자, 그럼 내일 봐. 이런, 제발 가지마, 셰리야. 셰리야, 셰리야. 어쨌든 갑니다. 뭐 이미 간 거 어쩌겠어. 에휴.
자, 일단 소피가 있는 곳으로 다시 가보죠. 그런 건 없어요. 정해져 있습니다. 네.
アスベル。
멀티엔딩 아니야! 아스벨.
もう夜も遅いぞ。こんなところで何をしているんだ。
자, 이제 밤이 늦었어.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거야?
クロソフィー、まだ風花にならない？
자, 크로소피. 아직 그 바람꽃이 되지 않는 거야?
詳しいことは母さんにでも聞かないとわからないな。
자, 자세한 건 그 어머니 얘기라도 물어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구만.
母さんもお前と同じで花の世話をするのが好きだった。
자, 어머니도 너처럼 그 꽃을 보살피는 걸 좋아하셨어.
だけど
하지만
親父が死んでからというもの、あまり庭に出なくなったらしい。
자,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로 그다지 정원에 나오지 않으시는 것 같아.
見る人がいなくなったからと言っていたそうだ。親父はああ見えて花が好きだったんだな。
자, 볼 사람이 없어져서 라고 말한 모양이야. 아버지는 꽤나 그 꽃을 좋아하셨으니까.
アスベルのお父さん、死んだんだよね。
아스벨의 아버지 돌아가셨었지?
アスベル、お父さんが死んで悲しい？
아스벨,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슬퍼?
そのことに向き合うのを避けていたのかもしれない。
그 일을 받아들이는 것을 피하고 있었는지도 몰라.
結局、分かり合えないまま永遠に別れることになってしまった。
자, 결국 서로를 알지 못한 채 그 영원히 이별하고 말았어.
今ならもっと分かり合えただろうに。
지금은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きっと今のこういう気持ちを悲しいと言うんだろうな。
분명 지금의 이런 기분을 슬프다고 하는 거겠지.
ソフィーのことは言えないな。俺も肝心なことは分かってなんか言いやしないってことだ。
자, 소피에게 뭐라고 할 게 아니구만. 나도 중요한 것은 알지 못하고 있었으니까 말이야.
全てを終わらせてここへ帰ってくる頃、
자, 모든 걸 끝내고 여기에 돌아올 때는
その頃には風花になってるんじゃないかな。
그때쯤이면 바람꽃이 되어 있지 않을까?
帰ってきたら。
돌아온다면.
だから必ず戻ってこよう。
그러니까 반드시 돌아오자.
風花、アスベルと一緒に見たい。
바람꽃, 아스벨과 함께 보고 싶어.
見たいよ。
보고 싶다고.
ああ、一緒に見よう。
그래, 같이 보자.
さて、もう遅いぞ。明日に備えてもう休むんだ。
자, 이제 이미 늦었어. 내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 쉬어둬.
アスベルは？
아스벨은?
俺ももう寝るよ。先におやすみ、ソフィー。
나도 이제 잘 거야. 먼저 쉬도록 해, 소피.
わかった。おやすみ。
알았어, 잘 자.
そうだ。
그래.
俺たちは必ず帰ってくるんだ。
우리들은 반드시 돌아올 거야.
リチャードもソフィーも失わずに。
리처드도 소피도 잃지 않고.
全てを守りたいと思うのはそんなに無理なことなのか。
자, 모든 것을 지키고 싶다는 것은 그렇게 무리한 일이란 말인가. 자, 갑시다. 가자! 가보자. 딱 들리는 소리가 달라졌잖아. 여러분들한테. 내가 들리는 소리는 그대로지만 여러분들한테 들리는 소리가 바뀌었을 거야, 많이. 자, 내일을 준비한다.
遅いよ、アスベル。
늦었어, 아스벨.
すまない。
미안해.
俺が最後か。
내가 마지막인가?
ゆっくり休めた？
잘 쉬었어?
よし、決戦の場へ向かうとするか。
좋아, 결전의 장소로 한번 향해볼까.
あれは。
저건
みんな
모두들
私たちのことを見送りに来てくれたのね。
우리를 환송하러 와준 거야? 아니, 음량도 음량인데 음질 자체도 올라갔어요.
みんな気をつけていってらっしゃい。
네. 자, 모두들 주의해서 다녀오려무나.
ラントの留守はお任せください。
자, 란트의 방어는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無事に帰ってくるのをお待ちしています。
자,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姉様、それに皆様、ご分をお祈りし ております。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아니야. 그런 계열이긴 하지만 그런 거 가지고 뭘 업데이트하고 뭘 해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자, 언니 그리고 모두들. 자, 무운을 빌겠습니다.
さっさとやることをやって帰ってらっしゃい。死んだら承知しないわよ。
자, 어서 할 일을 끝내고 돌아오도록 해. 죽어버리면 용서하지 않을 거야.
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皆様。
자, 가보시죠, 여러분들.
みんな、
다녀오십시오, 여러분들.
ありがと
자, 모두들 고마워요.
う。よし、向かうぞ、ラスタリアに。
근데 이거 한번 당해보면 누가 생각해도 소프트웨어적인 문제라고는 생각밖에 안 들어. 좋아, 가자. 별의 핵으로. 겁나 많은 징후를 다시 얻었다. 그래서 이거 잠깐, 이거 어떻게 가더라? 아까 그 설명 나왔을 때 제대로 안 읽고 그냥 넘겨버려가지고. 여기군요. 이거였군요. 이거였군요. 자, 가르디아 샤프트 별의 핵 고! 아니요, 제가 생각했던 모든 문제가 문제가 아니었어.
これがラスタリアへ通じる穴か。
자, 이게 그 별의 핵으로 향하는 그 구멍인가?
今度こそ決着をつけなければ。
자, 이번에야말로 결착을 내야 합니다. 결판을 내야 합니다.
この奥へ進んでいくのはラムダの中へ入っていくようなものだって言ってたよね。
자, 이 안에 들어가는 것은 람다의 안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고 말했지.
この先に何が待ち受けているかはわからないが、俺たちのやることに変わりはない。
자, 이 앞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는 알 수 없어. 자, 우리들은 할 일을 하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변하지 않아.
ソフィーの力も分けてもらったし、あとは自分たちを信じて進むだけね。
아니, 힘을 받았는데 최종 던전이라서 겁나 심하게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자, 소피의 힘도 나누어 받았고, 남은 건 그 우리들의 힘으로 밀고 나가는 것뿐이네. 힘을 믿고.
레드 세이지. 아이템 안 샀다. 그렇다. 돌아간다. 이게 있다. 뭐야, 이게 거의 최종 무구급인데? 자, 가보죠. 자, 가르디아 샤프트의 역할.
なんて大きさなんだ。
地表にあった遺跡が そこへと続いている。
엄청난 크기구만. 지표에 있었던 유적이 바닥까지 이어져 있어.
やっぱそうか。
역시 그랬구나.
フォドラで見かけた資料にあ ったんだけど、そこに記されてい たのがラスタリアを移 す計画だったんだ。
포드라에 보았던 자료에 있었는데 거기에 적혀있던 계획이 별의 핵을 옮기는 계획이었어.
ラスタリアを移 す。
별의 핵을 옮긴다고?
この星からですか？
이 별에서 말입니까?
んにゃー、逆逆。
아니야, 반대야, 반대.
アンマルチア族のご先祖がフォドラからエフィネアにラスタリアを 移し たらしいんだよね。
암마리치아족의 선조님들은 포드라에서 에피니아로 별의 핵을 옮긴 것 같아.
なるほどな。
과연, 즉 여기는 그 핵을 운반하는 장소였던 건가?
つまりここはその搬送に使われた場所か。
多分ね。
분명 그럴 거야. 하... 깔끔. 아주 악랄하기 그지없군요.
僕の足を引っ張らないでくださいよ。
확실히 버틸만한 수준이네. 통이 줄어들진 않네.
攻略戦闘。や、電撃。研ぎ澄ませ。みんな、怪我は大丈夫？
근데 뭐 더 진행해봐야 알죠. 사실 그건 방식 알 수 없어. 끝 마지막에 마지막까지는 모르는 거야, 이런 게임은. 마지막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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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떨지.